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현재 지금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거 이번 신규 테마는 시원한 여름 맞이해서 아틀란티스로 이번에 가져왔고요. 미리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약간 조금 거기에서 많이 추가된 사항들이 좀 많고, 일단 좀 대략적으로 요약해서 좀 보여드리자면 요 정도가 있는데 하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람보르기니, 제 뒤에 보이시는 이 차고에 진열되어 있는 람보르기니가 이번에 콜라보를 합니다. 피씨배그는 현재 지금 콜라보가 되었죠. 모바일 배그는 람보르기니를 기존에 일 차를 콜라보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이 차 콜라보가 들어오는 거고, 그래서 지금 어떤 효과가 막 들어왔는지 여러분들 잘 모르잖아요. 저도 사실 잘 모르거든요. 밀키웨이, 이게 정말 인기가 많았었잖아요 당시에. 근데 이게 이번에 약간 조금 업그레이드가 되는 형식으로 돼서 인게임에서 뭔가 기능이 좀 추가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훈련장 들어가서 좀 봅시다. 자, 일단 람보르기니 먼저 보여드릴게요. 쿠페가 왜 없죠? <laughs> 선생님들, 아유, 찾길 이상한 짓 하고 있는데 이게 다른 사람이 훈련장 쓰던 걸 제가 들어오는 방식인 거라. 자, 람보르기니 사. 와! 와! 와, 뭐야! 어, 개 이쁜데 여러분들? 아니 뭐야! 밀키웨이가 진짜 이쁘네. 이거 말고도 차가 좀 여러 개가 있거든요. 두 번째. 아! 추가 안 됐어요. 아쉽게도 하나짜리는 추가 안 해줬고. 어, 이건 추가됐는데? 이게 세 개짜리거든요? 아, 세 개짜리는 확실히 휘장 세 개짜리는 추가를 해줬네요. 그리고 이게 세 개짜리였거든요? 일단 하나짜리는 당연히 없을 거고. 핑크색 볼게요. 와, 핑크색! 와, 개이쁨! 허허! 아니, 좋은데, 여러분들? 그리고 테슬라. 세 개짜리. 와, 뭐야! 아니, 너무 색감 다 이쁘게 다 잘 뽑혔네. 요 정도입니다. 일단 저희 잘 봤고요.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었죠? 바로 디에스알 총기입니다. 디에스알 저격총이라고 이름이 이번에 새로 추가됐네요. 자, 일단 생긴 거 생긴 거 진짜 그냥 막십이 총 지지대 그거 이렇게 딱 박혀 있고요. 약간 디엠알 느낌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줌을 키게 되면은 약간 뭔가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긴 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좀 장전 속도가 빠른데요. 파츠도 낄 수 있고 일곱 발까지 최대 장착 가능하고, 그리고 육백 꼈을 때 아, 밑에 뭔가 가려진다? 그죠? 버그인가요? 좀 뭔가 불편하게 가려지는데? 원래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디에스알이 좀 다른 총에 비해서 시야 확보가 좀 안 되기 때문에 이건 패치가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현재 지금 버그 있네요. 줌 패줌이 안 되네요. 데미지 봤을 때 삼특 기준 구십구. 와, 뭐야? 와, 개세네? 여러분들 이 보급 무기가 아닌데 데미지가 이 정도예요. 와, 뭐야? 소음기 소리가 거의 없다고. 소음기 한번 소리 들어볼까요?
와, 뭐야? 아니, 이거 어디서 쏘는지 어떻게 알아? 다음으로 볼게. 이번에 스카 킬 카운트가 나왔다고 해서 그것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집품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러면 여기 창고 들어가게 되면은 어, 여기 이렇게 킬 카운터 팔 렙 총기를 만렙 시켜야지 이백이십오 점을 주네요. 요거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 좀 많으실 거거든요. 요거 진짜 이쁘게 잘 나왔잖아요. 요거 있으신 분들은 아마 킬 카운트 대부분 좀 해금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약간 저런 느낌. 낙하산 보정이 아니라 예, 그 낙하산 도중에 이제 피는 기능이 새로 생겼습니다. 그 저번에 우리 전 시즌 로그 테마에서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낙하산 펴기가 있었잖아. 그게 이제 고정이 됐어요. 자, 신규 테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거 다 있습니다. 물풍선 발사기, 이건 이제 팀원한테 이동할 수 있는 이동 이동할 수 있는 발사, 그리고 수류탄, 탈출 고래 탈출기, 그리고 가오리, 그리고 삼지창으로 해서 이렇게 데미지도 입힐 수 있고, 그리고 신전이랑 고대 유적 마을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 테마까지 있고요. 그리고 워터 큐브라고 해가지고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접근 시 결계 해제돼서 여기서 아이템 얻을 수 있나봐요. 그리고 바다의 보물 이렇게 해가지고 특수한 바다의 보급 상자가 물기둥을 따라 지면으로 낙하한다고 하네요. 이번에도 테마의 킬과 아이템을 풍족하게 좀 챙길 수 있는 모드인 것 같다. 어우,
어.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아요. 테마. 테마 분위기. <laughs> 테마가.
영상 찍고 있는데 그런 소리 하면 안 된다.
<laughs>
최대한 긍정적으로 가자 우리, 알겠지?
테마가 진짜 너무 재밌어요.
현재 지금 지도 버그 있어? 아, 지도가 확대가 좀 이상하네. 모든 모바일 게임이 패치하고 나면 버그가 조금씩 있더라고.
오, 형 떨어질 때 조심.
오케이. 낙댐 입니?
어, 낙하산 펴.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체력바 옆에 오른쪽에 노란색으로 아이콘이 생성이 됐잖아요. 이게 아마 부활 그건 것 같아요. 어, 야, 지형이 왜 이렇게 기울여? 어, 어지러워요. 피사의 사탑이야? 지금 현재 물풍선 수류탄 이거 가져왔습니다.
맞아요.
이런 식으로 바로 그냥 직발이네요. 와, 개사기인데? 본인도 당합니다. 어, 삼지창 내가 해, 내가, 내가 뽑아볼게.
오.
와, 야, 야, 와, 이거, 이거 텔레포트인데? 오케이. 으라차! 뽑았습니다. 예.
여기서 보급템 짜르르.
오케이. 아, 보급템.
가오리, 가오리.
오. 이게 가오리인데. 이동할 수 있고, 체력도 있고요. 그, 게이지 다는 것도 따로 있습니다. 아, 근데 테마 개 이쁘긴 하다.
어, 좀 활성화, 조개.
어, 조개다. 이게 조개구나. 이게 보물 조개구나. 자, 열어볼게요.
그러니까.
저희 스크스 떴어요. 저희.
어? 야, 맛있는데? 일단 풀 파츠 보급템 주고,
네?
네, 풀 파츠.
어, 그리고 가오리도 공격할 수 있구나. 현재 지금 밀타 지형입니다. 밀타가 보면은 여기서부터 많이 바뀌었죠? 농가예요. 그냥 농가 지형으로 바뀌었어요. 카페는 그대로고 나머지 이렇게 창고도 이렇게 모양이 좀 바뀌었어요. 어, 여러분들 그리고 가오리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한 세 배는 빠른데요? 진짜 팔십 킬로미터면은 오토바이급이라 그냥 차량에서 쏘는 거랑 똑같은 반동이네요.
여기가 이제 미니 테마인데 여기 원래 솔직히 너무 휑하긴 했어.
오,
오.
근데 이렇게 약간 조금 구현을 해놨다는 건 좀 괜찮네요. 사람 방금 왔다 갔나 본데?
응.
이번 테마는 적응 오래 걸릴 것 같다고? 진짜 적응 금방 끝날 것 같은데? <laughs> 로봇이 훨씬 어렵지 않나? 일단 걸어다니면서 좀 볼게요.
여기 장치 이거.
뭐죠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열려 이거 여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걸로 바로 열 수 있어? 바다 신전의 문이 열렸대. 오, 하나만 내려도 이렇게 열립니다.
이거
오, 어, 여기로 내려가면 뭐야? 홀리 쉣. 비밀 터널 레전드. 물에서 심지어 딴 애들 그거 할 때 나는 삼시창 쓸 수 있어. 와, 뭐야? 와, 퀄리티 뭐임? 개 이쁜데요, 여러분들?
이거 누르면 바로 활성화돼요. 누르면 열려.
활성화를 여섯 개 시키면은 창고 문이 열리겠죠? 와, 진짜 미쳤다, 모배 퀄리티. 야, 이게 모바일 배그라고. 이렇게 열면은 어, 링스. 와, 템도 괜찮아요.
오, 자가제세동기 있는데요.
어, 자세동기를 준다고? 아니, 뭐야? 여러분들 자가제세동기가 풀렸는데요? 헤이! 조졌다. 목숨 몇 개냐? 얘들아, 나 여기 열어줘. 나 갇혔어.
어,
버리자, 버리자.
용오름 한번 소환해볼게요.
야.
저기 오네요. 저기, 저기, 저기.
어,
저기, 저기, 저기.
내가 갈게! 그 녀석 잡으러 갈게! 일로와! 이게 삼십 초야. 근데 지속시간 개길다.
우와!
와! 너 아무것도 못하지!
입장, 우와!
우리 팀도 날라다니지!
입장이다, 입장.
아, 근데 이거 뭔 효과야? 데미지 달아?
그냥 가두는 것 같은데.
데미지?
삼지창 데미지.
두 대. 두 대네요, 두 대. 요런 느낌. 근데 개 느려요. <laughs> 이거 궁극의 무기가 아닌데? 궁극의 쓰레기. 어, 여러분들 고래 탈출기 이겁니다. 그리고 안내 문구가 나오네요. 고래 항로 성 설정 이런 식으로. 오,
뭐,
어.
뭐고?
오, 고래 뭐야?
와, 보여 보여? 아래에서 보여 고래?
응?
어, 보여.
와, 약간 비상탈출 느낌인데 고래로 이렇게 탈 수 있네요.
우와.
오.
어?
맞아요?
우리 한번 써볼까?
고래 저거 맞아요?
잠깐만.
저기 없는데? 어디가?
와!
뭐 그냥 물은 다. 와, 이건 좀.
그냥 물이랑 테마 물이랑은 또 차별을 뒀네. 근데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물에서 존버를 하잖아. 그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 지역이 나중에 부서집니다. 어, 이런 식으로 끝났고요. 좋았습니다.